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최단기 일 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. 고삼 이천십삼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. 자, 다음 글의 밑줄 친 부분 중에서 어법상 틀린 것은 문제인데요. 자, 일 번에 지금 have pp 형태로 이렇게 어, 동사의 밑줄이 쳐져 있습니다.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의미상으로 시제를 구분하시거나 또는 보통 고삼 때는 요 시제 문제를 묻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. 보통 이제 수, 태, 시제 일치순으로 동사일 땐 체크를 하는데 수일치에서 대부분 답이 갈리고 또는 태까지 정도 내려옵니다. 왜냐하면 시제 같은 경우는 보통은 해석을 해서 풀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사실 이 고일, 이 모의고사에 훨씬 더 많이 나오죠. 근데 이런 경우는 보통 이제 고삼 때 이런 걸 보셨다라고 하면 앞쪽에 이렇게 have 피피라는 형태를 취하는 특수구문이 있는지를 꼭 보셔야 되는데, 보시면 may have 피피라는 형태로 조동사 have 피피라는 형태의 구문이 나와 있어요. 뭐 했을지도 모른다 라는 형태로 쓰이기 때문에 의미상으로 맞는 문장입니다. 자, 이 번에 보시면요. almost라는 형태로 이렇게 부사가 나와 있는데 부사가 나올 땐 항상 이 자리가 형용사 자리가 아닌지를 보시고 게다가 형용사 자리가 아니다라고 하면 부사의 위치를 보시면 됩니다. 보시면 어, the individual fish or bird is reacting 다음에 almost instantly 라는 형태로 부사를 또 수식하는 부사, 수식, 부사 자리예요. 그래서 사실은 부사를 꾸밀 수 있는 자리니까 형용사는 안 되고 부사가 제대로 온 것이 맞습니다. 자, 삼 번을 보시면 any라는 요 부정 형용사인데요. 보시면 부정 형용사 같은 경우는 정해지지 않는 어떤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들인데 보통 some이나 any인데 사실 이 some이나 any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 some은 긍정문과 또는 평서문, any는 어, 부정문과 의문문에 쓰인다라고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 요즘 구분이 없습니다. 그래서 any가 만약에 이렇게 평서문에 쓸 경우는 어떤 누구라도 정도의 해석만 좀 조심하시면 되고요. 여기서도 individual을 꾸며주는 형용사로 잘 쓰였기 때문에 뭐 의미상으로도 어떤 개인이라도, 자, 이런 형태로 이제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사 번을 보겠습니다. 사 번에서는 coming toward them 이란 형태로 coming 나왔고요. 보시면 이것이 동사 자리인지 아닌지 보시려면 이미 이 앞쪽에 동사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니까 can see라든지 or sense라든지 이렇게 동사들이 이렇게 어, 병렬 구조로 걸려 있고요. 앞쪽에 wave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분사, 즉 후치 수식 분사 구나를 아실 수가 있어요. 여기서는 이 come이라는 동사 자체가 자동사이기 때문에 자기 분사 쓰실 때는 이렇게 coming이라는 형태로 어, 능동 분사를 써시, 쓰셔야 되겠습니다. 자, 오 번의 that의 경우는요. That appears to us as uh, 그 simultaneous is라는 형태로 동사 앞쪽에 쓰였기 때문에 사실 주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다 이렇게 아실 수가 있고요. 명사절 접속사 that의 경우도 what의 경우도 둘 다 나올 수 있지만 어쨌든 that인 경우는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어야 되는데 보시면 appears 앞쪽에 주어가 빠진 불완전한 문장이 왔기 때문에 that이 아니라 what이라는 명사절 접속사 또는 관계대명사로 바꿔주셔야 되겠습니다. 정답 오 번이 되겠습니다.